걔는 얼마일까? 두 묶음하고 세 개, 23. 또.
24.
또.
22.
잘했어요. 손 잡고, 위에 손.
18.
자, 천천히.
딘, 딘, 딘,
또, 몇 묶음이야?
우와.
대답, 몇 묶음이야?
19.
아니, 여기가 몇 묶음이냐고.
10.
이게 몇 묶음이냐고. 한 묶음.
한 묶음.
묶음 하나, 낱개 9개, 그 다음에 19 쓰는 거예요. 19.
19. 진짜
여기는 묶음이 몇 개 있어요?
두 개.
손 여기 잡고요. 묶음 두 개 쓰고, 또 밑에 뭐 써야 돼요? 장난하지 말고 집중해서 해야지. 이거 손 여기 잡고요. 손 이리 와요. 시작. 또, 또, 또. 자, 묶음이 몇 개나 세어봅시다. 하나,
하나, 둘, 셋, 넷.
넷이면 네 묶음.
네 개.
낱개는
몇 개?
있어요, 없어요?
없어요.
뭐 써야 돼요?
40.
아니, 여기 낱개가 없으니까 거기다 뭐 써야 돼요?
0.
0. 밑에는?
40.
그렇지, 그렇게 하는 거예요. 또
묶음은 1, 2,
세어보세요. 하나. 아니야, 하나 둘로 세는 거야.
하나,
한 묶음, 두 묶음, 세 묶음, 네 묶음.
한 묶음, 두 묶음, 세 묶음.
네 묶음 쓰고,
낱개는 두 개. 낱개는 두 개.
또,
하나, 이. 한 묶음, 두 묶음, 세 묶음, 네 묶음, 낱개는 네 개.
써주세요.
44.
잘했어요.